첫 번째 달려보죠. 도 넘은 민폐 행동. 또 무슨 민폐를 보여주려고. 자, 고딩 자녀를 둔 사반가족분의 제보인데요. 자녀가 보여준 영상을 보고 큰 충격을 받으셨답니다. 저희도 충격이었습니다. 만나보시죠. 자, 대형마트 계산대 앞에 바나나를 탁 던지더니 한 남성이 시리얼과 우유를 들고 고래고래 노래를 부르며 시리얼 타임 하더니 저렇게 바나나 껍질 밟고 몸에다가 시리얼과 우유를 확 끼얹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오오오 막 괴성을 내면서 우는 발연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놓고는 막 뒹굴어. 자, 그래놓고는 이걸 또 청소했다 하면서 바닥을 닦는 인증샷을 찍고 있어요. 자, 또 다른 영상. 이번에는 한 남성이 조커 분장을 한 채 마트에서 큰 소리로 파안대소를 합니다. 자, 이때 옆에서 배트맨이 등장하네. 자, 두 사람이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대치를 하더니 갑자기 배트맨이 계산대 위로 올라가는데 올라가서 뭐 할까요? 다시 폴짝, 야 빨리 뛰어. 폴짝 뛰더니 어, 뒹굴기까지. 주변인들은 저놈들 저 뭐야 저거, 어안이 벙벙. 어? 아, 정말 이런 거 볼 때마다 대한민국의 미래가 암울해집니다, 진짜. 어?
네, 제보자는 고등학생 자녀를 둔 아버지인데요. 최근에 자녀가 아, 요즘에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다, 이건 아닌 것 같다면서 영상을 하나 보여줬습니다. 영상에서는 웬 남성이 민폐 행동을 벌이고 있었는데요. 이 조용한 서점에서 테이블 위에 올라가서 큰 소리를 지르는가 하면 분장을 하고 이 영업 중인 매장을 활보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대중교통 안에서 크게 노래를 부르기도 했는데요. 이 더 문제는 이, 이런 행동으로 인해서 좀 당황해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촬영까지 했습니다. 이 고의적으로 이상 행동을 하고 좀 그 불쾌해하는 사람들의 반응을 즐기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문제는 이 영상 속의 인물 계정을 구독하는 사람의 수가 사만 칠천 명이 넘습니다. 이 제보자는 초중학교 사-, 학생들 사이에서 이런 민폐 행동이 유행처럼 번지고 또 쉽게 따라하는 경우도 있어서 정말 안타깝다면서 제보를 해왔습니다.
와우. 자, 박 교수님, 저 녀석들이 어?
네. 네.
상담을 받으러 왔다. 부모 손에 이끌려서. 교수님 뭐라고 하실 거예요?
네. 음, 도대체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그 근본 원인을 좀 찾아보려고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부모님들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양육을 하시는지 훈육을 하시는지도 좀 체크해 볼 것 같은데, 아마 아이들이 관심을 받고 싶어서 혹은 나는 다른 사람과 다르다고 튀고 싶어서 또는 이제 영상을 만들면 또 실제로 또 돈도 벌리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 부모님께서나 가정이나 학교에서 좀 따끔하게 이런 행동을 못하게 훈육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또 이런 경우에 아이들한테 너무 반응을 또 많이 해주는 것도 아니거든요. 관심도 주지 않고 그다음에 이제 뭐 멋지다는 얘기도 절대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박 변호사님, 때려야 됩니다.
네. 아, 때리다니요.
때려야 됩니다.
때려서는 안 되겠죠.
체벌은 좀 해야 됩니다. 필요할 때는.
예전에는 좀 했는데 하, 답답하네요. 저는 얼굴을 좀 공개했으면 싶은데요.
아, 얼굴 공개.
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음식 지적했더니 점점점. 자, 식당에 갔다가 겪은 충격적인 사건 제보 사진으로 만나보시죠. 자, 식당에서 주문한 우동 사진인데요. 근데 면이 군데군데 좀 진해요. 그리고 빛깔도 그렇고 식감도 먹어봤더니 영 좀 푸석푸석한 게 아, 역시나 면이 불량이더라. 그래서 어필을 했죠. 그랬더니 다행히 우동값은 환불받기로 했는데요. 띵동 임금, 입금 문자가 와서 봤더니 입금자 명의 욕설, 중국어로 표현하자면 你吃饭了吗가 있었다는 겁니다. 백다혜 아나운서, 你吃饭了吗? 환불을 하면서 너 밥 먹었어라고 했던 거예요.
아니요, 욕설을 적었고요. 지난 십사 일 대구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제보자는 직장 동료와 점심을 먹으려고 새롭게 오픈한 프랜차이즈 텐동집에 갔는데요. 이 텐동 두 개와 오, 그 우댕, 오, 우동 두 개를 주문을 했는데 우동면의 색이 보신 것처럼 좀 이상했습니다. 색도 얼룩덜룩했고 좀 맛도 어떤 부분은 딱딱하고 질겨서 결국 제, 직원을 불렀습니다. 이게 정상인 거냐고 물었는데 직원이 다른 우동면을 새로 삶아서 오더니 아, 색이 똑같으니까 이건 정상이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제보자는 찝찝해서 우동을 남겼다고 하고요. 결제는 했습니다. 그런데 직장 동료가 아무래도 이상하다고 해서 제보자가 직접 본사에 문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본사 담당자가 사진을 보더니 아, 이거는 하자가 있는 제품이 맞다라고 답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대리점을 통해 환불이 될 수 있도록 조치하겠다면서 사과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이 돼도 감감무소식이었는데 오늘 오전에야 입금 문자가 왔습니다. 그런데 보신 것처럼 이렇게 입금자명에 좀 심한 욕설이 적혀 있었던 겁니다.
자, 박 변호사님. 아, 이거 예, 이 뭐 숫자 욕설.
땡발땡기. 예. 네.
어? 아, 이거는 매기는 거 아니에요? 매기는 거.
그렇죠. 사실은 누가 보더라도 우동 면발은 뭐 일반인들 다 구별이 가능합니다. 뭐 일부러 그럴 수도 없, 뭐 black consumer도 아닌 거고요. 그 하면 사진만 봐도 면발이 뭔가 잘못돼서 보이거든요. 색깔도 그렇고. 먹어보면 한 번만 씹어보면 아는 거기 때문에 막 그런 의미에서 했던 거고, 이걸 프랜차이즈점 본사도 문제가 될 거고, 또 나중에 개업했으면 나중에 저런 한다 해가지고 앞으로 잘 될 가능성이 있는 거지, 저거 가지고 욕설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이게 화가 나가지고 본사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예.
본사에서는 너무 죄송하다라고 얘기하면서 점주한테 지금 연락을 했다고 하는데, 점주하고 연락이 계속 안 되다가 오후쯤에 본사를 통해서 연락이 옵니다.
어. 어, 왔어요.
사과하고 싶다. 욱해서 그랬다 하더라 라고 하는데, 이거는 욱한 걸 떠나서 형식적 사과 말고 진정한 사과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아이고.
이제 새로 이제 개업했다면 이럴 때 가장 중요한 시점인데 정신을 좀 안 차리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본사에서도 이거 자꾸 문제되면 판매관리사 슈퍼바이저를 보낸다고 합니다.
맞아요. 음.
만약 두 번 정도 경고를 먹으면 영업정지나 이런 것도 되기 때문에 아마 본사에서는 더 중요시 여기거든요. 앞으로는 저러지 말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유, 진짜 이게 뭡니까? 자, 다음 또 이어가죠.
자녀들 몰래 먹튀입니다. 자, 부부끼리 혹은 연인끼리 먹튀하는 경우 많았었죠. 그래도 차마 애들 앞에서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했습니다. 보시죠. 자, 식당 한쪽에 한 가족들이 앉아 있어요. 자, 부부가 아이들 데리고 와서 냠냠쩝쩝 냠냠쩝쩝 맛있게 하고 있어요. 자, 잠시 후에 식사를 마치고 어, 부모와 아이들 저렇게 다 같이 손을 꼭 잡고 바깥으로 이제 나가는데, 야, 얘들아 먼저 나가 있어라. 애들 먼저 보내고 나서 자리에서 일어나서 짐을 챙기더니 어? 계산은 아빠가 안 하고 그냥 갑니다. 예, 노 결제. 아, 그래도 부모로서 창피한 줄은 알았던 건가요? 애들 먼저 내보낸 거 보니 어?
다행인가요? 모르겠습니다. 이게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닭꼬치 전문점인데 제보자 아들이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지난 십일 일 저녁에 있었던 일입니다. 미취학 아동 정도 한 초등학생 자녀 셋하고 부부가 와서 술은 안 먹고요. 아마 사만 원 정도의 식사를 시키고 갔는데 지금 말한 것처럼 아이들을 먼저 너희들 가. 아빠 엄마는 먹튀를 해야 돼. 아, 그런 말을 했는지는 확인이 안 됩니다. 아이들 먼저 보내고 결국은 이 두 부부가 계산을 하지 않고 가버렸다고 합니다.
예, 그러진 않았을 것 같아요. 예.
문제는 두 번째래요. 첫 번째가 아니고 두 번째 이런 행동을 했다고 합니다.
예? 아, 진짜?
전에 그 먹튀 행위는 넘어갔는데 이거 아닌 것 같다. 실수가 아닌 고의적인 것 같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정말 배가 고파가지고 아, 배가 고파 닭꼭지를 먹습니까? 그것도 이상하죠. 정말 배고프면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니잖아요. 지금 보면 고의적으로 아이들을 보내고 뒤에 먹튀하는 모습이거든요. 사기죄 뭐 이런 게 성립할 수 있고요. 이거 나중에라도 실수였으면 제보자 입장에서는 결제 좀 해라. 정신 좀 차려라. 아이들 보기 부끄럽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박 교수님, 그 아이가 네. 부모님한테, 어, 그 엄마 아빠한테 엄마 지금 나 먹튀한 거 먹은 거야? 아, 이런 질문을 어, 할 수도 있잖아요. 이, 이 방송 보면요.
네, 근데 뭐 그런 질문을 하지 않아도 아이들은 느낌만으로도 부모님의 행동이나 마음을 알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따라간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아이들은 엄마 아빠의 앞모습이나 엄마 아빠의 얘기를 듣고 자라는 게 아니고 뒷모습을 보고 자란다니까요. 근데 저런 행동을 했는데 아이들이 그것을 보고 어떤 걸 느꼈을까요? 엄마 아빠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하거나 혹은 아, 이래도 되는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행동을 쉽게 여기겠죠.
맞아요. 그러니까요. 좋습니다. 자, 다음 또 이어갈게요. 버스에서 음란행위입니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만나보시죠. 자, 이곳은 버스 아닌데요. 저 옆에 앉은 한 남성이 뭐 바지를 뭐 계속 뭐 만지작거려요. 갑자기 또 그리고 또 휴대전화를 쥔 다른 손으로 또 부끄러운 줄 알았나 봐 또 가리더니 또 계속 저러고 있습니다.
아, 우리 가족 여러분 식사 중에 죄송합니다. 자, 은배 팀장님, 그 고삼 남학생이 버스에서 저 장면을 목격하고 제보를 해준 건데, 와, 말로만 듣던 변태가 정말 있었어요 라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변태가 있습니다. 저것은 제보자는 지난 팔월에 경남 양산에서 친구들과 함께 버스를 탔습니다. 버스를 탔는데 다 같이 이제 맨 뒷자리에 탔어요. 타고 앉아 가는데 몇 정거장이 지났는데 사십 대 중반 정도의 남성이 대각선 앞쪽 좌석에 앉아 있었는데요. 근데 얼마 지나서 이 남성이 버스 안에 있는 다른 여성 승객을 보고 나서는 성적 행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변태 행각을 한 것이죠. 남성은 뒤쪽에 앉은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보지 못했고 여기 제보자의 친구들하고 제보자만 보고 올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이분은 사실은 이건 도덕적, 윤리적 문제가 아니고 저 버스를 탔지만은 저런 행동을 하게 되면은 교도소 가는 호송버스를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저러면 안 되는 것이죠.
자, 팀장님, 방금 이 분이라고 하셨는데요.
네. 네.
이 놈이라고 해주십시오.
글쎄 제가 욕을 좀 못하는 스타일이라 이놈! 그러면 안 되지! 라고 할게요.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사연으로 가볼게요. 시어머니의 달력입니다. 아, 자, 집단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어, 제보해 주신 사연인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연락을 몇 번 했는지 체크하는 시어머니 때문에 고민이 많은 이십 대 여성입니다. 남편과 이 년 전에 결혼해서 맞벌이로 지내고 있는데요. 시어머니가 타지에서 홀로 사셔서 일주일에 두세 번은 퇴근길에 안부 전화를 드리고 있어요. 일상적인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 시어머니는 뭐 김치 보내줄까? 건강 잘 챙겨야지 라면서 늘 걱정하고 챙겨주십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고부 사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최근에 제가 이직을 하면서 바빠지는 바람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인수인계를 받느라 거의 매일같이 야근을 했고 또 회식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에 두세 번 드리던 이 안부 연락이 한 달에 두세 번 정도로 뜸해졌습니다. 물론 죄송하기도 했지만 아, 저도 너무 힘들고 지쳐서 퇴근하면 집에서 정말 쓰러져서 자기 바빴고 주말에는 밀린 살림을 하느라 바빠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 오랜만에 시가에 갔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갑자기 저만 슬쩍 부르시더니 네가 전화한 거 달력에 체크해봤다. 한번 봐라 이러시는 겁니다. 달력을 보니까 제가 연락드린 날을 빨간 펜으로 체크를 해두셨더라고요. 아, 이직하느라 바빠서 그랬어요. 앞으로는 연락도 자주 드리고 자주 찾아올게요 하고 사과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아무리 바빠도 몇 분 통화하는 게 어렵니? 너희 걱정하는 나는 생각도 안 하는 거야? 라면서 서운한 티를 내시는 겁니다. 물론 저는 이런 시어머니의 마음도 이해는 하지만 그렇다고 이렇게 연락 횟수를 달력에 체크하는 것까지 보니까 좀 갑갑하게 느껴졌거든요. 이런 제가 나쁜 며느리인 건가요?
아, 그렇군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예, Put Your Hands Up 타임 육천여 분의 우리 가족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신데요. 채팅창에 오, 엑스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사연자 며느리입니다.
아, 이게, 어, 이게 지금 무슨, 어머님 정말 죄송한 말씀인데요. 어, 저 지금 좀 닭살 돋았어요. 아, 전화 자주 못 드린 건 죄송해요. 죄송한데 어, 그래도 이걸 달력에다가 이렇게 체크하시는 거, 아니, 부부 사이에도 서로 사랑한 날 체크하고 그러면 놀랄 노짠데, 아니 그리고 전화는 꼭 제가 드려야 하나요? 아, 은배 오빠한테 하라고 하셔도 되잖아요. 어, 이건 좀 동그라미. 아, 그렇군요. 아닙니다. 어머니 얘기도 들어보세요. 다음 시어머니입니다. 어머머머머머, 아가 타해야 소름이라니. 너 어쩜 그렇게 서운한 말을 할 수가 있니? 난 너를 며느리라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 우리 은배가 타해 널 딱 데려온 순간부터 넌 내 딸이었다. 어? 일주일에 몇 번씩 전화하던 딸내미가 연락이 뜸해졌다면 걱정이 되겠니 안 되겠니? 어머, 어머니 죄송해요가 아니라 소름! 아이고 은배 이놈아, 이 한심한 놈아 X입니다. 아, 교수님 뭔가 손이 움직였던 것 같은데. 네. 자, 팀장님.
그렇습니다. 그 시어머니가 며느리 전화 받는 거는 좋겠지만은 저걸 달력에 표시할 정도로 한다는 거는 트라우마가 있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며느리하고 통화를 하긴 합니다. 그런데 언제 하느냐? 생일 때, 휴가 때, 그리고 자기 손녀 봐달라고 할 때 몇 번이면 되는데 한 달에 세 번도 많이 하는 겁니다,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시어머니 저렇게 달력에 표시하는 거는 아닙니다. 절대로 표시하지 마시고 며느리가 전화 오면 오는 대로 받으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아, 채팅창에 어머 이거 내 얘기야 그러고 계신 분들 계십니다.
아, 네. 근데 이제 어떤 시어머니는 굉장히 좀 피곤하셔서 그런 걸 다 체크하시는 그런 시어머니도 있으시겠는데 이 경우는 아닌 것 같아요. 이 경우는 진짜로 며느리랑 며느리랑 사이가 좋고 며느리를 좋아해서 전화를 정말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걱정도 되고 늘 전화했던 며느리가 연락을 안 하니까 혹시 무슨 일이 있나 싶기도 하고 정말 그립기도 하고 뭐 이러셔서 그냥 이렇게 체크를 해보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체크를 하면 며느리로서는 굉장히 압박감이 느껴지고 전화하는 게 좀 더 싫어질 수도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체크란 걸 뭘 또 보여주셔. 그냥 체크만 하지.
그러니까 그게 잘못된 거예요.
어,
기억을 하세요, 차라리. 삼 일 됐네, 오 일 됐네, 육 일 됐네. 이걸 보여주는 게 오히려 며느리가 더 멀어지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 들고, 우리 옛말에 뭐 이 말 많잖아요.
어, 맞아.
무소식 희소식이다. 만약에 전화 오면 안 좋은 소식이 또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마음을 좀 편하게 가지고 또 그래야지만이 또 며느리가 또 전화를 또 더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앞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오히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백다혜 아나운서, 신랑은 어디 갔어?
아, 그러니까요. 근데 사실 너무 가까웠던 게 좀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대치가 높아지면 서로 실망하고 상처받기 쉽잖아요. 그래서 정말 한결같이 할 수 있는 정도로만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족분들 의견도 들어볼게요. 김정희님, 아예 연락하지 마세요. 김치도 받아 먹지 마세요라고 하셨고요. 아코코님은 왜 아들한테는 안 하고 며느리하고 전화하려고 하는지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희님은 시어머니 본인의 인생을 즐기시면 좋겠습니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군요.